내가 중학교 시절 다녔던 학원 선생님의 체험담이다. 무명 시절에만 활동하고 유명해지기 전에 그만둔 듯 하지만 선생님은 소싯적 북두의 권 주제가를 부른 TOM CAT의 멤버였다고 한다. 어느 날 멤버인 친구에게 베이스를 주기 위해 자가용을 타고 친구의 집으로 가고 있었다. 일을 마치고 보니 밤 12시를 이미 넘긴 시각이었다. 꽤 시골인지라 길을 잘 알 수 없었고 주변에 사람은커녕 자동차도 지나다니지 않았다. 드문드문 민가가 보였지만 가로등도 없는 시골길이 이어져 난감해하던 차에 어떤 교차로에서 전화박스를 발견했다. 휴대폰도 없던 시절이라 선생님은 공중전화로 친구에게 길을 확인하기로 했다. 그 공중전화는 사방으로 뻗어있는 길 중 북쪽 길 방향에 있었는데 그 길은 가파른 오르막이어서 헤드라이트를 밝힌 곳보다 위에 있는 부분은 아주 깜깜했다. 선생님은 전화박스에 들어가자마자 무의식적으로 헤드라이트를 켜둔 길 쪽을 보며 전화를 걸기 시작했다.
여보세요.
야, 나 지금 가고는 있는데 여기 길이... 전화를 받은 친구에게 길을 확인하던 중 헤드라이트를 켜둔 길 부분과 위쪽 암흑 사이에 뭔가가 보였다.
아니, 너는 몇 번이나 설명해줬는데 그걸 또 까먹냐. 그러니까 그 사거리에서 있지?
잠깐만. 저게 뭐지? 자세히 보니 공사현장 간판인 것 같았다. 공사 중 폐를 끼쳐 죄송합니다. 그런 문구와 함께 여자 그림이 그려진 것이라고 생각하곤 다시 자세히 들여다보았다. 공사 안내 간판이야? 근데 저거... 어? 기분 탓인지 아까보다 좀 더 앞으로 와 있는 느낌이 들었다.
믿을 수 없는 상황에 다시 그것을 집중해서 바라보니 그것은 공사 현장 간판이 아니었다. 그건 대여섯 살쯤 돼 보이는 여자아이의 모습을 하고 있었다.
야, 여보세요. 너 왜 그래? 갑자기 말도 없고. 왜? 무슨 일인데?
친구가 물어왔다.
어? 아니. 이 밤에 웬 여자애가 서 있어서. 뭐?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여자애라니. 거긴 이 시간에 어른들도 안 가는 데야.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동안 그것은 이곳을 향해 천천히 다가와선 이제 거의 전신이 헤드라이트 불빛으로 빛나고 있었다. 빨간색 원피스를 입은 단발머리 여자아이는 아래를 내려다보고 있어서 얼굴은 보이지 않았다.
야, 거기 민가가 있을 리가 없는데? 그보다 지금 새벽 1시야, 임마. 이상하지 않아?
굳이 친구의 말이 아니라도 뭐라 말할 수 없는 공포감이 덮쳐왔다. 그것은 10m 앞까지 다가왔고 지금도 전화박스를 향해 똑바로 다가오고 있었다. 겁에 질린 내가 전화를 끊고 전화박스에서 뛰어나간 순간 그것이 웃음소리를 내며 달려오기 시작했다. 난 심장을 죄는 듯한 공포를 느끼며 바로 차에 뛰어들었다. 그와 동시에 그것이 차 앞유리에 달라붙었다. 이상한 웃음소리와 함께 눈동자가 하얗게 뒤집어지고 입안은 새빨개 쓰며 이가 보이지 않는 무시무시한 얼굴이었다. 재빨리 기어를 후진으로 넣고 급발진해서 그것을 뿌리치고는 친구 집까지 미친 듯이 차를 몰았다. 친구 집에 도착해서도 도저히 진정할 수 없었다. 시간이 조금 지나고 나서야 친구에게 내가 겪은 이야기를 들려줄 수 있었고, 친구는 잠시 생각하더니 두 가지 이야기를 해주었다. 첫 번째로 정신병원 이야기였다. 그 근처엔 정신병원이 하나 있었는데 내가 봤던 여자아이는 거기서 빠져나온 환자일지도 모르겠다는 것이다.
그리고 또 하나는 살인사건에 대한 이야기였다. 그땐 어두워서 보지 못했지만 교차로 서쪽에 공원이 있었다고 한다. 그리고 그곳에서 몇 년 전 여자아이 토막살인 사건이 있었단 것이다. 범인은 아직도 잡히지 않았고 경찰은 근처 도로를 지나가던 성범죄자들에게 당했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었다. 요즘 시대와는 다르게 사건 당시엔 단서를 잡을 만한 무언가가 없어 현재까지도 미제로 남아있는 사건이라고 한다. 그때 봤던 그 아이가 그것과 연관이 있지 않을까 하고 조심스레 추측을 했던 것이다. 진실이 무엇이건 간에 이 일 이후 선생님은 원래 하던 TOM CAT 쪽의 일을 그만두고 학원 관련 강사 일을 시작하셨다고 한다.